반갑습니다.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강하면 동호리에 있는 비밀의 정원 속 우리 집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정원의 아름다움과 관리상태 최상의 주택입니다. 아우, 정원 너무 예쁩니다. 정말. 주변의 환경과 잘 어우러진 환상의 조경을 자랑하는 우리 집 초급매가로 진행합니다. 보존관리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대지 241평, 건평 53평입니다. 지하 암반수, 기름보일러, 벽난로 사용하고 계십니다. 아, 마을의 풍경도 멋지고요. 정말 기가 막히네요. 우리 집 정원 둘러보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천천히 볼게요. 정말 예쁜 집, 예쁜 정원입니다. 나무것만 해도 상당하겠네요. 이렇게 들어오면 뒤에 있는 텃밭도 정말 잘 갖고 노셨습니다. 파며 그리고 상추, 고추, 각종 채소들로 먹거리 걱정 전혀 없겠네요. 아우, 뭐 청과물 시장이 여기 있네요. 바로. 대단합니다. 저 창고도 같이 있는 건물입니다. 뒤편으로는 이렇게 산으로 나갈 수 있는 산책로도 마련되어 있어서 건강한 생활 즐길 수 있습니다. 저 문 열고 나가면 산으로 나가는 길이에요. 아우, 참 좋네요. 정말. 우리 주택 집안보다 정원에 초점을 맞춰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정원에서 바라보는 풍경 아주 최고입니다. 야, 저 마을 풍경이 기가 막히죠. 정원과 잘 어우러진 예쁜 모습입니다. 이렇게 꽃잔디도 적절하게 잘 심어 놓으셨네요. 아, 소나무 참 가지런하게 키워 놓으셨네요. 삐뚤빼뚤 자라지 않고 예쁘게 자라고 있는 소나무입니다. 정원 구석구석 어느 한 곳도 정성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네요. 정말. 이런 데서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참 좋겠네요. 누구라도 데리고 와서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아우, 대단하네요. 정말. 디딤석 하나, 배치들이 정말 아주 잘 돼 있네요. 대문도 참 예쁜 걸 잘 선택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한쪽에 보시면 자연수를 이용한 연못입니다. 자세히 보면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요. 자, 비밀의 정원을 지나서 우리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집 안으로 입장합니다. 넓은 전실을 지나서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는 넓은 거실 나옵니다. 집안 평수가 있으니까 거실도 넓게 넓게 나와 있네요. 어우, 천정도 높으니까 이게 개방감이 훨씬 더 합니다. 높은 천정 개방감을 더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거실에서 분리된 이곳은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. 네, 넓게 넓게 쓰임새 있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. 채광도 양쪽으로 창을 내놓으셔서 아주 많이 깔끔하게 환하게 들어옵니다. 이번엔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1층의 큰 방입니다. 방 안에서 보는 창밖의 풍경도 참 예쁘네요. 아우 참. 집안 곳곳에 액자가 딱 이렇게 놓여 있네요. 참 대단합니다. 그리고 이 문은 텃밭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문입니다. 이 공간은 방 내부의 파우더룸과 그리고 욕실입니다. 널찍널찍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. 집이 넓으니까 뭐, 네, 좋습니다. 아주. 그리고 이 공간 2층에, 2층이라네요. 거실의 욕실입니다. 자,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그 옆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뭐 계단 밑에 창고고요. 이제 자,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성큼성큼 걸어 올라가겠습니다. 햇볕이 잘 들어오는 2층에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2층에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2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. 아, 방도 이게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요 앞에 테라스. 아, 경치 좋은 카페 같은 테라스입니다. 대단하네요. 참 예뻐요, 전체적으로. 그리고 이쪽 공간은 2층의 욕실입니다. 2층의 그 공간이 의외로 굉장히 넓습니다. 이게 그 2층 거실이라도 해도 좋을 만큼 넓고요. 창밖으로 보이는 경치 아주 기가 막히네요. 정말 진짜 예쁜 액자 같지요.
네, 그리고 2층에 또 다른 방입니다. 이 방도 이제 양쪽으로 창을 내놓으셔서 채광 걱정 없고요. 이쪽 테라스도 참 좋네요. 아담하게 꾸며져 있는데, 이렇게 지붕이 마련되어 있어서 렉산인가요? 이게 마련되어 있어서 참 좋습니다. 비 맞을 걱정 없이 흡연자들은 이쪽에서, 물론 집에서 피우면 안 되겠지만서도요. 2층에서 내려다본 1층의 풍경입니다. 아유, 예쁘네요. 넓고 조경이 훌륭한 우리 주택 초급매로 진행합니다. 선착순 1명 받습니다. 함께하면 행복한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